오늘 오신 언니 오빠
지금 여기가 지금 동구청인데 가장 내가 멀리서 왔다 하시는 분 손 번쩍 들고 얘기 한번 해주십시오. 자, 우리 손 번쩍 들고 우리 어르신, 예, 빨간색 입으신 분, 예.
어디세요?
연제구. 자, 연제구에서보다 멀리 왔다. 손 들고. 자, 우리 모자 쓰신 옆에 분, 예. 화명동. 자, 화명동 뭐, 자, 화명동 나왔습니다. 자, 화명동보다 멀리 왔다. 자, 우리 어르신 기장.
금곡동, 금곡동 하고
자, 기장 그거보다 잠시만요. 자, 기장. 자, 기장 나왔고, 자, 기장보다 멀은 사람. 자, 손 들고. 자, 어디 왔습니까? 예? 거짓말이면 벌금 내셔야 되고요. 예. 자, 우리 어디에서 오셨습니까? 자, 양산. 자, 양산 없다. 사, 삼, 이, 일.
양산, 양산이 저기도 있어요.
자, 어디 계신 분? 예.
자, 지금 손 드신 분들, 네,
아, 양산 맞는 거예요. 그럼 저 민증 확인을 합니다. 우리 이제 감독님께서 민증 확인하실 거고요.
민증 갑니다.
자, 양산보다 더 멀리서 왔다. 없습니까? 예. 김해. 자, 좋습니다. 김해 양산분들 나오십시오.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
양산분들 다 오세요. 자, 우리 큰산 씨가 멀리서 오십니다.
자, 우리 선물은요, 우리 그 자이언트군 우리 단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또 시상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정말 이렇게 추운 날씨 멀리서 오신, 자, 우리 양산 기장 김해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추운데. 어떻게 이렇게 알고 오셨대요? 세상에 이렇게 추운데.
자, 됐습니까? 자, 이번엔 됐고, 어,
네. 네.
자, 그리고 우리 로즈강님도 우리 선물 한 번 더 드려야 되는데, 어떤 분에게 선물을 드릴 건지.
네. 아니, 이미 오빠 어디야?
예.
기장. 오빠. 오빠 성의가 좋아. 오빠, 오빠 큰 거 줄게.
자,
아니요, 서 있는 오빠. 네. 다 이렇게 협조를, 협조를 많이 해주시면 나중에 많이 가요.
자, 로즈강님, 예.
네.
자, 문제를 내고 맞춘 분에게 선물을 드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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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럼 우리 로즈강님 노래 한 곡 듣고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자, 음악.